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철쌤입니다. 자, 힘차고 보람차게 하루 잘 보내고 계시죠? 원어민들이 to 다음에 동사가 나오는 형태, to부정사를 가장 많이 쓰는 네 가지 top four 정리해드립니다. 쉽게 원리 잡고 자신감 충전하고 출발! 무엇이든 가장 중요한 건 기본 개념이에요. 이 질문을 던지지 않으면 늘상 공부는 많이 하는데 기억은 잘 나지 않습니다. 부정사가 뭐야? 이거 왜 필요해? 이 질문을 던지는 분들이 많으셔야 돼요. 혼자 공부할 때도. 그래서 정체가 뭔지를 지금부터 딱 일 분 설명해 드릴 거고, 요 삼십 초 일 분이 여러분의 문법, 부정사에 대한 문법의 인생을 결정합니다. 보세요. 자, to라는 단어는 누구나 알고 있어요. 어느 어느 쪽으로 란 뜻이죠. 그래서 예를 들면 to you 그러면 아, 너에게로. 그 다음에 뭐 to school 그러면은 학교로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본 뜻을 정확하게 흔들리지 않게 내가 알고 있는 거를 연결하세요. 뭐라고요? to 다음에 어떤 대상, 명사가 나오면, 이름을 가진 것들이 나오면 뭐뭐에게로. 이건 이미 다 아는 거예요. 새로 외울 필요가 <laughs> 없어요. 자, 그런데 to 부정사라는 말은 뭐냐 하면 to 다음에 동작이 오는 거예요. 얘는 뭐예요? To you, 뭐 to school, 예, to the bookstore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뒤에 대상이 이름을 가진 것들이 명사고, to 다음에 동작이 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거를 따로 to 부정사라 부르는데 그 명칭은 일도 중요하지 않아요. 거기에 얽매이지 마시고요. 이게 동작을 하는 쪽으로 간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원래 중세 때는 이 전치사와 그 다음에 동사 앞에 쓰이는 to의 구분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걸 나중에 현대 영어에 와서 딱 묶어가지고 아, 요걸 to부정사 infinitive다 라고 이름을 붙인 것 뿐이에요. 자, 쉽게 얘기하면 흔들리지 않는 기본 뜻은 뭐냐? to 다음에 뭐가 나오면 동작이 나오건 뭐가 나오건 너에게로 그러면 아직 안 간 거죠. 똑같아야 돼요. 동작 쪽으로 해서 이게 무슨 뜻이 있다? 미래 뜻이 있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뭐라고요? 아, to 부정사는 미래 뜻이 있구나. 요게 포인트인 거예요. 요게. 이걸 머릿속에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to travel 이러면은 여행을 하고 있는 중이다가 아니라 여행할, 앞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여행하는 것이, 여행하는 것은, 것은 이런 식의 것의 느낌이 있다. 뭐뭐 하게 되는 것. 뭐라고요? 앞으로 뭐뭐 하게 되는 것. 이런 식의 느낌이 있다는 걸 알면 흔들림이 없어요. 자, 그래서 기본 개념이 탄탄하면 흔들리지 않으니까 첫 번째부터 여러분 원리를 위주로 갈 거예요. 오늘 부정사용법 싹 정리됩니다. 보세요.
To 다음에 동작이 나오는 게 바로 부정사인데 이 뭐뭐 하는 것이란 뜻이에요. 우리말로 한번 비교해 볼게요, 여러분. 난 세계 여행을 하고 싶어 라고 할 때 난 세계를 여행하고 싶어 라는 말과 난 세계를 여행하다 싶어, 이 둘 중에서 맞는 문장은 뭐가 맞는 거예요? 얘가 맞는 거고 얘가 틀리죠. 이렇게 밑에처럼 말하마, 아, 말하는 사람은 한국 사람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나는 세계를 여행하다 싶어. 이거 이상한데? 아, 여행하다 라고 하는 말과 동작과 뭐뭐 하고 싶어 라고 하는 얘도 동작이잖아요. 뭐라고요? 동작과 동작 더하기 동작을 쓸 때에 한국어에서 얘를 어떻게 써요? 그렇죠, 여러분. 자, 동작과 동작을 쓸 때에 한국어에서는 한쪽을 고쳐서 여행하는 것을 하고 싶다. 여행하고 싶어. 여행하기가, 여행하기를 원해. 이런 식으로, 아, 뭐뭐 하고, 뭐뭐 하기, 이렇게 바꾸는구나. 그러면 똑같다는 거예요. 기본 개념은 무조건 뜻의 차이가 있니만 알고 계시면 돼요. 아셨죠, 여러분? 예. 자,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한번 가볼게요. 영어에서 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영어에서는 항상 누가 뭐 한다고 와야 되죠. 한국어에서는 동작이 맨 끝에 오고, 그러니까 I want travel around the world 이게 있고, 요 윗문장과 밑에 문장의 차이는 to가 쓰였니 안 쓰였니에 대한 차이밖에 없어요. 근데 얘가 안 쓰였다고 쳐봅시다. 얘가 없다고 치면 윗문장하고 똑같잖아요, 여러분. 이게 어떤 뜻이라고요, 한국어에? 아, 나는 원한다, 여행한다, 전 세계를. 이거 이상하잖아요. 되게 바보 같잖아. 그래서 아, 우리말에 여행하는 것을 원한다 라고 쓰려면 이 사이에 뭘 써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네, 바로 요걸 써줘야 된다는 거죠. I want to travel. 뒤, 뒤는 똑같으니까 이렇게 빼드릴게요. 그러면 I want to travel around the world. 얘는 맞는 문장인 거고, 그렇죠? 얘는 틀린 문장이라는 거예요. I want to. 얘는 틀린 문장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왜 맞고 틀리는지를 여러분이 정리를 하셔야 되고, 이거를 똑같이 적용시키면 되는데, 실제로 쌤, 그러면 혹시 이런 문장은 안 되나요? I want traveling around the world. 자, 이런 식으로 네, around까지만 쓸게요. 아니면 이거 around를 빼도 돼요. 예, 그러니까 여기저기 돌아다닌다는 느낌이면 around 쓰는 거고, 얘를 빼도 그냥 세계 여행을 한다 라는 뜻이면은, 예, 그냥 travel the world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어쨌든 핵심은 뭐냐 하면 얘는 틀린 문장이에요. 자, 요거 한번 갖다가 틀린 걸로 할게요. 이렇게 해서 얘가 예, 틀린 문장이 되겠습니다. 왜 틀렸냐 하면 이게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to로, to라고 하는 건 뭐라고요? 얘가 미래의 뜻이 있다. 앞으로 여행하게 되는 것을 내가 원해 라는 얘기죠. 근데 이미 여행을 하고 앉아 있으면 ing는 진행이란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여행을 하고 있는데 그걸 굳이 원할 필요 있어요? 나, 나 여, 지금 여행 중인데, 아, 나 지금 여행 중인데 여행 원해. 이거 되게 웃기죠. 예, 그러니까 무슨 말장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영어의 동사 중에 여기 앞에 나오는 요 동사, 뭐뭐 하는 것을 원하다, 뭐뭐 하는 것을 계획하다, 뭐뭐 하기로 결심하다 이런 것처럼 미래를 보여주는 뜻을 가진 동사가 몇 개 안 돼요. 그런 것들은 뒤에 to만이 올 수 있어요. 뭐라고요? 이런 것들은 뒤에 to만 온다. 이때 ing가 쓰면 틀린다. 이게 각종 시험 문제 가장 잘 나와요. 왠 줄 아세요? 이게 뜻 차이를 만들어내는 거거든. 그러니까 각종 시험 문제는 얘가 뜻 차이를 만들어내는 얘가 시험에 가장 빈도가 높더라. 예, 그게 뭐 수능이건 토익이건 토플이건 공무원 시험이건 대학원 시험이건 똑같아요. 문법 문제의 특징은 예, 뜻의 차이를 유발하는 건 예, 실수를 만들어내기 쉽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셔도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걸 묶어드렸어요. 미래의 뜻을 뜻하는 동사들 있죠? 요런 것들 다음에는 to 부정사가 오는데 가장 빈도 높은 거 다섯 개. want, 원하다. 앞으로 뭐뭐 할 것을 원하다. 이미 진행 중이면 결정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decide to. 이미 진행 중이면 계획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plan to. 뭐뭐 진행 중이면 바랄 필요가 없잖아. 이미 벌어졌는데. 그래서 hope to. 그 다음에는 뭐뭐 하기로 약속하다, promise ing 이런 거 말 안 되는 거예요. promise to travel. 여행하기로 약속하다. 그래서 시험에는 이거를 알고 있니 모르고 있니로 결정 나는 겁니다. 이제 정리되셨죠? 이게 초등부터 여러분이 중학교, 고등학교, 지금 뭐 대학원을 다니고 있으시건 상관없어요. 이거를 요 다섯 개 같은 경우에 원리가 뭐라고요? 아, 미래를 뜻하는 걸 모르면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시험에 대비가 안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간단해요. 되셨죠? 자, 그 다음에 to는 to 동작이 나오는 구조가 뭐라고요? 지금처럼 동사와 동사가 쓰이는 경우 뭐라고요? 이렇게 want랑 want, 원하다라는 동사와 예, 동작과 travel, 동작이 쓰이는 경우에 얘가 이상하니까 두, 중간에 to를 넣어서 우리말에 여행하기를 에, 원해 이런 식으로. 그래서 동사, 동사 이게 네 가지밖에 없어요. 자, 두 번째가 형용사 동사가 뭐뭐 하게 돼요. 뭐뭐 하기에, 뭐뭐 하는 거. 이 말을 외우는 건 제일 바보고요. 예문을 보고 아, 이렇게 하는 게 우리말에 더 어울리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그 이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뭐뭐 하는 것이란 뜻이 있고, 보세요. 당신을 보다 기뻐요. 이거 되게 웃기잖아요, 말이. 당신을 보게 되어서, 보는 것이, 이런 식으로 요 부분이 있잖아요. 아, 연결하려면 개나 기, 것 이런 걸 쓰면 되는구나. 그래서 얘가 틀린 거고, 자, 그쵸? 얘가 맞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게 되어 기뻐요. 아, 기쁘다 뒤에 본다라는 동작이 오려면 이 구조에서는 보세요. 얘가 틀린 이유가 뭐예요? 그렇죠. I'm happy see you는 한국어에 나는 기뻐요. 당신 봐요. 이 말이 너무 웃긴 거예요. 그래서 당신을 보게 되어 라는 뜻이에요. 뭐뭐 하게 되어. 약간의 미래, 시간차는 뭐 굉장히 뭐 일, 이 초라도 어쨌든 미래, 이렇게 만나게 되어잖아요. 우리말로도 똑같이. 얘가, 얘가 정답인 거고. 쌤, 그러면 이거는 두 번째 건 왜 틀려요? 예, I'm happy seeing you. 너를 보고 있, 너를 보게, 어, 보고 있어 기뻐. 뭐 이런 느낌은 할 수 있지만 보게 되어 기뻐 이런 느낌으로 안 쓰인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I'm happy that I am with you. 이렇게 보통 많이 바꿔 쓰거나 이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이 두 번째도 안 돼요. 그러니까 뭐뭐 하게 되어라는 느낌이면 전부 다 형용사, 이런 happy 같은 거 다음에 to가 나오더라. 이게 포인트예요. 이제 원리가 딱 들어오시죠? 그래서 얘는 주로 감정이나 어떤 준비됐니 안 됐니 상태나 그 다음에는 판단, 쉽다 어렵다 이런 판단, 얘가 빈도가 제일 높아요. 그래서 감정이 행복한, 기쁜, 뭐 두려운 이런 것들이 많이 쓰여요. 그리고 판단을 하는 게 쉽다 어렵다. 예, 이거 easy, difficult 여기 하나 더 쓰면은 hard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거 힘든, 그렇죠? 어려운, 힘든 이런 거 하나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ready가 준비된 이렇게 보시면은 딱 맞죠, 그죠? 자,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까지 한번 맞춰 드릴게요. 이런 거를 알아두는 게 공부해야 될 부분인 거고, 용어를 외우는 거는 바보에 가깝다. 왜? 그걸 하면 머릿속이 복잡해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래요. 용어 자체는 뭐 무해해요. 하지만 그걸 대, 우리의 인간이 대하는 자세가 용어 나오면 어 일단 어려워 이런 생각을 <laughs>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여러분 제가 뭐 싸잡아서 뭔가 용어가 나쁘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중요한 거는 순서를 잘 보셔야 돼요. 자, 이것도 똑같아요. 이 책은 읽다 쉬워. 너무 말도 안 되죠. 읽기에 뭐뭐 하기에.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거는 한번 봐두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것이 이상하면 여기에 하는 것처럼 하게 되어 기쁘다. 하기에 어떻다. 하는 것이 어떻다. 이거 하는 것은 앞에 배웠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이 책은 읽기에 쉬워요. 그러면 This book is easy 이렇게 쓰시란 말이에요. 그런데 얘가 왜 이상하냐 하면 한국말과 똑같다고요, 이게. 이 책은 읽다 쉬워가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This book is easy read 이렇게 써놓으면 이 책은 쉬워요 읽다 이런 식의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한국말의 어감과 딱 하고 맞아 떨어뜨리면 그다음부터 흔들림이 없거든. 그러니까 자꾸 형용사의 무슨 용법이, 아니, 자, 부정사의 무슨 용법이니 이렇게 외우기 시작하면 되게 바보스러운 거예요. 그게. 그게 용어를 위한 용어 공부예요. 그리고 얘도 This book is easy reading. 이거 틀린 문장이죠. 왜냐하면 뭐뭐 하기에 라는 식의 느낌이니까 to read가 돼야 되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예. 그리고 반대로 예, 요런 식의 요런 식의 느낌이 만약에 쌤 그러면 이거 아, 이 책은 그냥 어, 읽는데 쉬워. 아, 그러니까 한 번 읽기에 쉽더라고. 이렇게 쓰려면 this book is a easy read 이렇게 쓰면 돼요. 이거는 read가 명사형이에요. 명사. 명사로 한 번 읽음. 그러니까 이거 읽기 쉬운 책이야 라고 할 때 this book is easy to read. 이건 동작을 강조한 거예요. 읽기, 읽으려면 읽기에는 쉽고 이거는 아, 이 책은 그냥 한 번 쏙 한 번 독서하기에 한 번 쉬운 독서야 이런 식의 느낌인 거예요. 우리말로. 이때는 맞는 거죠. 이렇게 쓰면. 이때는 맞겠죠. 그래서 이렇게 좀 차이가 있다는 건 여러분이 보시고요. 핵심은 뭐냐면 우리말에 읽다 쉬워. 이거 되게 어색한데 그 느낌을 주는 게 바로 똑같이 여기 나오는 This book is easy read. 이게 이런 이거 느낌과 똑같더라. 요게 뭐라고요? 요게 바로 요거랑 똑같더라 라고 하는 걸 머릿속에 집어넣는 게 진짜 중요해요. 요게 요거예요. 요게 똑같은 느낌을 줘요. 우리말에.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시면 쉽고 그 다음에 얘를 빼고 이렇게 쓰면 바로 얘가 이 뜻이더라 라고 정리하시면 끝나는 거예요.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 형용사, 감정, 상태 판단 말씀드렸죠. Easy, difficult, hard, ready. 작별을 고하기가 어려워. 그러면 it's hard. 뭐, 뭐 하게요? Say goodbye. 그런데 say goodbye가 나온 다음에 여러분 보세요. 작별을 고하다 어려워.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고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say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말에서도 뭐가 필요하다? 이렇게 고하기가 뭐뭐하는 것이라는 것처럼 영어에서도 to가 필요하더라. 그래서 아직 안녕 안 한 거예요. It's hard to say goodbye 라는 얘기는 이제 바로 헤어질 건데 It's hard to say goodbye 이런 식의 느낌인 거로 to가 나온 거죠. 그래서 밑에 구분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요 맨 마지막에 형용사 플러스 요런 구조에 많이 쓰이더라. 그러니까 제일 많이 쓰이는 게 일 번이 동작 동작이 겹칠 때 부드럽게 하려고, 두 번째가 형용사 다음에 동작이 나올 때 부드럽게 하려고, 세 번째가 명사 다음에 뭐뭐 할 이란 뜻인데 이건 뜻은 하나예요. 그래서 이건 성장하다 기회야. 말이 안 되죠. 예, 이 느낌이 뭐랑 똑같은 거냐면 기회가 chance잖아요. This is a good chance.
이렇게 쓰면 이게 그 뜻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건 성장하다 기회야. This is a good chance. Grow. 틀린 거라고요. 이거 왜 틀렸어요? 우리말하고 느낌이 똑같거든요. 이거 어색하잖아. 그러니까 부드럽게 chance란 단어와 동작을 연결해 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과 똑같이 한꺼번에 여러분이 이렇게 하려면 얘가 정답이란 얘기죠. 아, to가 있어야 되는구나. 그래서 명사가 나올 경우에, 그러니까 앞에 뭐가 나오던, 보세요. 앞에 여기처럼 명사가 나오던 동사가 나오던 형용사가 나오던, 아, 동작을 연결해 줄 때는 to가 필요하구나. 이렇게 하면은 규칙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 다음에 이거는 this is a good chance growing. 그러면 이거는 자라고 있는 기회처럼 말이 이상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 요거는 요것만 되는 것만 기억하시면 아주 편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빈출 명사가 있고요. 뭐뭐 할 방법. 그래서 to, 그죠? way, 그 다음에 to. 뭐뭐 할 시간이야. It's time to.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this is a chance to 동작 나오는 거고, 뭐뭐 할 기회야, 계획이야, 결정이야. 그 다음에 this is my right. 그렇죠. 예, 이건 내가 뭐뭐 할 권리야. 이런 식으로 이런 단어들이 많이 등장하더라. 이거는 외워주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빈출 아주 빈도가 높은 것만 묶어드렸으니까. 자, 마지막으로 이 말이 같은 말인데 앞에 뭐가 오든 간에 동작이 오건 그 다음에 무슨 뭐 부사가 오건 명사가 오건 형용사가 오건 상관없이 뭐뭐 하기 위해나 뭐뭐 하기 위하여 이런 정도의 뜻으로 알아두면 된다. 나 여기에 왔어. 근데 도와주다 왔어. 이런 말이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이거 어, 잠깐만요. 얘가 두 개가 바뀌었어요. 얘를 여기다 두고 얘가 여기로 내려와야 되겠죠. 자, 한국말 여러분 딱 기억나시잖아요. 그죠? 예, 모국어 화자니까. 나 여기에 도와주다 왔어. 말이 안 되죠. 난 여기에 도와주러 왔어 라는 얘기니까 도와주다 왔어랑 똑같은 느낌을 영어로 영작해라. I'm here. 내가 여기 있는 거죠. 예, to help. 이렇게 써야 되는데 help 쓰면은 둘 다 틀린 거란 얘기예요. 똑같아요. 영어에서도 도와주려고 라는 얘기는 뭐뭐 하려고 하기 위하여. 그래서 I'm here to help. 이렇게 쓰면 이게 정답이라는 거예요. 아, 이제 to가 왜 쓰이는지 그 어떤 경우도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다 되셨고요. Sam, I'm here helping. 그럼 어떤 뜻인가요? 얘가 야, 내가 지금 너 여기서 돕고 있잖아. 이런 식의 뜻이면 가능해요. 뭐라고요? I'm here 하고 이렇게 끊고 뭐 예를 들면 I'm here helping you. 이렇게 쓰면 이거는 문, 문장이 맞아요. 야, 너를 도우면서 내가 여기 있잖아. 이런 뜻으로도 맞지만 여기 온 목적, 예를 들면 야, 내가 너 도와주러 온 건데 나한테 왜 이렇게 적대적이야? <laughs> 예를 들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뜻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ing를 쓰면은 이미 하고 있는 중인이란 뜻이니까. 그래서 to만 기억하시면 돼요. 미래의 뜻이더라. 예를 들면 여기처럼 I'm here to help. 그렇죠. 나는 여기에 도와주러 왔어. I'm here to help.
그렇죠? He ran. 앞에 동사가 나오건 앞에 이렇게 부사가 나오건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To catch the bus. 나는 버스를 잡아 타기 위해서 달렸다라는 얘기니까, 그죠? 예, 그래서 he ran. 그가 달렸어요. To catch the bus. 뭐뭐 하려고 목적이죠. He grew up. 그는 자랐습니다. 예, 뭐가 되려고? 예, 의사가 되려고 자랐어요. 근데 말이 좀 이상하죠. 열심히 자라서 성장하다 보니까 의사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더 어울리는 걸 하세요. 그래서 결과로 그는 자라서 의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번역하셔도 좋아요. 이거를 일부러 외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제 얘기는. 그래서 모국어의 화자이니까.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자, 알아두면 평생 써먹는 영문법 총정리. 그래서 일명 알평문총이에요. 알평문총, 평생 탄탄한 영어 인생을 만들어 드립니다. 이게 부정사 나오는 내용이니까 여러분 다른 분야도 차곡차곡 한번 알평문총 들어보세요. 스스로를 위한 투자를 <laughs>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좋아요. 보세요. 여기에 김리우님께서 이제 시제 강의를 보신 것 같아요. 근철쌤. 이번 시제 강의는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그 어려웠던 시제를 이렇게 쉽고 논리적으로 풀어주셔서 머리에 쏙쏙 들어옵니다. 문법 설명이 아니라 이해가 돼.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원리를 아시면 돼요. 예. 아, 물론 이렇게 설명하시는 선생님들 많이 있으시겠죠. 어쨌든 제 설명이 도움이 된다고 하셨으니까 항상 질문을 던지세요. 무조건 외우는 게 제일 바보고요. 예. 물론 여러분 그렇게라도 하시는 분도 멋지세요. 왜 공부 안 하는 것보단 공부하는 게 나으니까. 자연스럽게 생활 속에서 떠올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힘이 난다고 하셨고요. 좋은 강의 기대하겠습니다 해서 제가 지금 예, 역시 부정사 올려드린 겁니다. 자, 궁금한 것은 카톡 상담 여러분 하시고요. 고정 댓글 링크 남겨드릴 거예요. 고정 댓글에 예, 그래서 상담 링크 남겨드리면 그거 눌러서 저한테 말 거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그냥 가시기 전에 예, 구조 대꽁, 네, 저를 대꽁 구조해 주시고 대꽁까지 해주세요. 그래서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 제가 힘나서 여러분 또 다른 강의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건강 잘 챙기시고요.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 댓글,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Okay, have a wonderful day. Bye.